마을방송에서 알립니다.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의 이모 정보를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champ 마을방송 아나운서 박하윤입니다. 여러분, 우리 채널에 올라온 고품격 미니 다큐 보셨나요? 저 완전 감동했잖아요. 그리고 뭐야 내레이션 배우 김갑수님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김갑수 배우님과 전화를 언제 해보겠어요? 좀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리고 드디어 오늘 성사가 됐다고 합니다. 연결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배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진짜 완전 팬이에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너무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김갑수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혹시 제 방송도 보셨나요?
하여튼 그동안은 못 봤어요. 못 봤는데 이번 인터뷰를 하게 돼서 제가 좀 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예, 인터뷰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우와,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제 사심만 채운 것 같은데 먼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우 김갑수입니다. 이렇게 유튜브 champ 마을 방송으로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배우님 이번에 champ 미니 다큐 꿈을 꾸다 내레이션으로 참여를 하셨잖아요. 원래 이런 사업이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셨나요?
잘 몰랐어요. 예, 이번에 내레이션 녹음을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네.
근데 녹음하면서 제가 내용을 보니까 굉장히 좋은 사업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주 저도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에서 그런 생각이 드셨나요?
요즘 뭐 청년들이 취업 고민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는 이제 청년 시기를 지났고, 제 청년 시기와는 또 다른 시대이기 때문에 뭐라고 옆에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기도 참 어려운, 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네.
뭔가 꿈을 꾸고 희망을 가지려면은 이제 결국은 안정된 바탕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회생활 첫 걸음인 취업부터가 힘들어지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 요번에 취업과 함께 교육까지 시켜준다는 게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특히나 이번 미니 다큐에는 청년 사례자들의 이야기를 다뤘는데 그 친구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청년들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정말 대견했어요.
맞아요.
자신이 처한 환경 좌절하지 않고 꿋꿋이 살아가는 모습은 정말 훌륭했고요.
네, 저도요.
또 감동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자기 일을 찾아가는 청년들에게 분명히 기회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혹시 구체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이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젊은이들이 무슨 일을 하고 싶어 할까? 그리고 무슨 일을 할까? 그래서 제가 그냥 보기에는 다들 고생 안 하고 좀 편하게 쉬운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사실은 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내레이션을 하면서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예, 그 어려운 일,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과연 저런 일을 하려고 할까 하는 일까지 해나가는 걸 보면서 역시 본인이 하고 싶은 일, 또 해야 될 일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 청년들에게 감동했어요. 그리고 청년들을 다시 보게 됐어요. 그런 점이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어렵지 않은 청년은 없을 거예요. 소위 취업을 한다는 건 먹고 살아야 된다는 것, 그리고 자기 인생을 개척해가는 거고, 인생을 살아가는 일인데 가족을 또 이루어야 되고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건 저도 다 옆에서 이해를 합니다. 근데 어찌 도와줄 수는 없고, 이런 내레이션을 제가 하게 되면서 이렇게 보면서 아, 그래, 이런 방법들도 있구나. 자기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이제 목표를 세워서 그 목표에 다가가서 살아가는 청년들도 있겠지만 또 그렇지 못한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프로그램을 보면서 작든 크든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이번 내레이션을 제가 하면서 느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좌절하지 말고 자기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많은 청년들이 이 말을 듣고 많이 희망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멋진 김갑수 배우님이 내레이션을 해준 champ 미니 다큐 꿈을 꾸다 꼭 보세요. 저는 이미 봤는데 한 번 더 보고 댓글까지 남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댓글 남기러 가가지고 또 여러분들 남겼는지 확인을 할 테니까요. 꼭 써주셔야 돼요. 그럼 저는 다음 방송에서 봐요.